안녕하십니까. 즐거운 토요일이 시작됐습니다. 네, 황륜대제가 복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 보자. 노아, 우타, 응원단 버전. 이렇게 얘네, 얘네들도 이렇게 복각을 해서, 아, 코토리, 코토리 응원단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노아를 뽑을까 해요. 유유카랑 이제 붙여주려고. 유유카 노아 커플을 꽤 좋아하는 편이라. 예. <laughs> 우타 응원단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좀 애매해. 확률이 그렇게 높게 뜰 것 같지가 않아서 노아 뽑은 다음에 한번 돌려볼게요. 예. 그러면은 자, 바로 가봅시다. 모션, 아, 뭐 장면들 좀 한번 보고. 어, 이쁘죠? 잘 나왔어, 캐릭터가. 목소리도 그렇고 되게 청초해, 이미지가. 어우, 이뻐. 자, 갑시다. 자, 과연 과연 한 번에 나올지 여러 번, 여러 번에 나올지 찍어주시고, 물음표로 물음표. 한 번에 완성했다. <laughs>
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음, 꽤 준수하죠? 출, 출발부터 계속 가보, 계속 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내가 봐도 청에서 꽤 모았네. <laughs> 아, 반천장 돼가지고 생각지도 못한 애 나오면 좋겠다. 미사키라던가. <laughs>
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한 번 더. 원래 오만 청에서까지 존버하려다가 그건 좀 아닌가 싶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사료를 뿌려줬는데 줬는데 좀 써줘야 되겠죠? 물음표, 물음표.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노아가 아닐 것 같은데? 노아인가? 맞나? 어? 떴다. 어!
セミナーの書記、牛尾ノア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先生。さまざまな面で。
야, <laughs> 화려한 토요일이구만 진짜. 오늘은 어제 뉴럴에 튜닝 뜬 것도 그렇고 좋네.
<laughs> 여러모로 사마자마네. 음. 야, 말투부터가 새끼가 훌륭하게 넘치는구만.
あの、あの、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
노? 오케이.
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い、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어, 뽑았습니다. 어떻게. 야. <laughs> 우타 뽑는데 또 노아 뜨는 거 아닐까? 뭐 중복으로 뜨면 뭐 좋긴 하겠지만 이러나 저러나 좋습니다 다. 어, 고민되네 살짝. 뱃살 봐, 미쳤다니까. 뱃살 와 진짜 이거 역대 최대 메모리얼, 최강 메모리얼, 메모리얼이다 저거는. 뱃살이 아주 그냥. 어. 까짓 거 뽑죠 그냥?
ますか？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
삼만 구천팔백 개 남았죠. 아마 한 삼만 오천 개까지 가보고 그래도 안 되면 거기서 한번 멈출게요.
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
와, 이게 이렇게 뜬다고?
言っとくけど、私が一緒になる以上、真面目にやってよね。
二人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어! 진짜 딱 삼만 오천 개 남을 것 같은데? 아, 결국엔 안 떴다. 그, 역시 그럴 리 없지.
苦難に負けそうな時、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근데 어떻게 노아를 뽑게 됐네요. 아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遅い。待たせて。
아니, 미안하다고 한 적 없는디.
어, 오, 여기 들어온 김에 한번 볼게요. 미사키. 미사키 아니면 코유키. 예. 반천장이 돼야 한다면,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없다면 차라리 얘네 둘이 나오면 좋겠어. 차라리 미야코도 좋고. 미야코만 했으면 그럼 진짜 토끼단 다, 토끼단은 다 모으는 건데. 그러면 유카 노아 커플링, 커플링 성립. <laughs>
おー、いらっしゃい先生。じゃあお仕事始めちゃって。私はそれを書いてるから。
다음 가챠 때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신난다. 오이스.